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16번째 묵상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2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수고와 인내보다 중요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주님의 첫 말씀은 칭찬이죠. 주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 내가 안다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뭘 아시나요? 네 행위와 수고와 너의 인내예요. 여기서 수고라는 말은요, 부지런한 노동, 힘을 다하는 노동, 격렬한 노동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지치도록 일한 거예요. 주님을 향한 에베소 교회의 수고는 이런 수고였어요. 그리고 인내는 그냥 고난이 지나가기까지 어쩔 수 없어서 견딘 게 아니라 적극적인 참음과 굳은 의지로 고개를 숙이지 않고 꺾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겨내고 극복한 거예요. 이들의 수고와 인내는 악한 자들, 자칭 사도라 하는 거짓 교사들, 특별히 니골라 당이라 불리웠던 이단들, 이 교회 안에 있었던 악한 무리들, 이들과의 싸움에서 빛을 발했는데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들의 거짓을 분별하고 드러내고 용납하지 않았고 내쫓았습니다. 그 당시 교회들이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이단들, 거짓 교사들의 문제였어요. 에베소 교회는 주님의 말씀, 사도들로부터 전해받은 주님의 말씀을 잘 배웠고 들었고 알았고 그래서 분별했고 그렇게 해서 거짓을 허락하지 않았던 거죠.
잘한 거죠. 그런데요, 주님은 그런 에베소 교회를 향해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책망을 하십니다. 성경은요, 주님과 교회와의 관계를 부부의 관계로 설명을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비유가 되죠. 그런데 이 관계 안에서 사랑이 식었습니다. 여러분, 부부 관계에서 사랑이 식으면 어떻게 되죠? 의무만 남죠. 의무만 남은 부부의 삶에는 전과 같은 기쁨과 행복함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처음 사랑은 서로에게 친밀함과 신뢰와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줘요. 하지만 이 사랑이 식으면 친밀함도 신뢰도 기쁨도 행복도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그저 의무만 남게 되는 거죠. 에베소 교회가 가진 주님과의 관계가 이러지 않았을까요? 이들은요, 교회로서 주님에 대한 의무를 저버리지는 않았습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고 사도라 칭하는, 자칭 사도라 칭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의 거짓을 드러냈고, 하지만 주님 당신을 향한 사랑은 버렸어요. 여러분, 버렸다라는 말은 적극적인 표현이에요. 그들은 주님에 대한 처음 사랑을 포기했고 더 이상 사랑하기를 노력하지 않았고 그친 것입니다. 지치도록 하는 수고가 있었고 적극적인 인내와 열심이 있었지만 주님 자신을 향한 마음을 지키지는 못한 거예요. 그 마음을 계속해서 키워가지는 못한 거예요. 성경은 주님과 교회와의 관계를 부부의 관계로 설명을 해요. 여러분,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아내를 위해서 근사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왜 준비했나? 아내가 저에게 날마다 좋은 음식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아내에게 보답하려고 준비한 거예요. 저는 이렇게 저의 필요를 채워주는 아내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열심과 노력을 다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며 아내에게 선물을 준다면 아내가 기뻐할까요? 제가 무슨 선물을 준비한다 한들 이 선물이 무슨 큰 의미가 되겠습니까? 신앙은요, 관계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세요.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뭘 한 것 때문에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보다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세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훌륭함이 없지 않았습니다. 잘한 게 없지 않았습니다. 열심도 있었고요. 수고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 빛이 바래는 것은 열심도 있고 수고도 있고 인내도 있지만 사랑이 없었던 거예요. 의미가 없는 거죠. 열심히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면서도 여러분, 우리도요, 주님을 향한 이 사랑이 없기에 다른 모든 열심과 수고와 인내가 아무것도 아닌 일이 돼버릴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얼마든지 이렇게 사역할 수 있더라고요. 오늘 주님은 이 사랑을, 가장 중요한 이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무엇보다 이 사랑을 지키고 처음 사랑으로 날마다 돌이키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뭘 하든 어떤 봉사와 어떤 수고와 어떤 인내를 하든 그 모든 동기가 주님을 향한 사랑에서부터 비롯되고 출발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